네, 코인보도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숫자들은 조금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서는 현재 비트코인 사업 전면에 나선 트럼프 가문의 비트코인 선점 프로젝트와 그 이면에 숨겨진 후속 계획까지 분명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일단 엑스알피가 세 자릿수, 네 자릿수까지 갈 수 있다는 분석인데요. 그 이유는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쏟아져 들어올 돈의 규모를 보면 왜 이런 분석이 나왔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월스트리트의 유명 분석가 톰 리가 정리한 내용과 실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엑스알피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투자회사들의 투자 조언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이천십칠 년에 투자 전문가들은 암호화폐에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만 투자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가 투자한 고객들에게 지금 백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다 줬죠. 그렇다면 지금은 어떨까요? 전문가들은 일반 투자자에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가 적당하다고 권하고 있습니다. 조금 나이가 젊은 투자자라면 시간이 좀 있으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도 괜찮다고 했죠. 여러분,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가 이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됐습니다. 이건 보수적인 투자 업계에서 엄청난 변화죠. 기억하세요. 젊은 세대는 주식시장보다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하는 걸 더 선호합니다. 이전 세대가 젊은 세대에게 돈을 물려주면 그 돈은 암호화폐 시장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죠. 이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는 자금 규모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보험사가 팔 점 오조 달러, 헤지펀드가 오 점 이조 달러, 연금펀드가 오십육조 달러입니다. 여기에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사백일 케이와 아이알에이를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사백일 케이와 아이알에이는 쉽게 말해서 미국의 퇴직연금이에요. 우리나라의 약간 국민연금 같은 거죠. 증권사가 사십조 달러, 은행이 이십이조 달러, 국가자산펀드가 구 점 육조 달러, 대부호 자산관리가 오 점 오조 달러입니다. 이걸 다 합치면 약 백사십팔조 달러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약 십구경 원입니다. 말도 상상도 안 되는 금액이죠. 수많은 전문가들이 암호화폐 시장은 현재 약 사조 달러 규모에서 앞으로 십 년 동안 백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예정이라고 하죠. 인류 역사상 가장 큰 부의 이동이 될 겁니다. 이제 엑스알피 가격에 미치는 영향을 구체적으로 계산해 볼까요? 현재 엑스알피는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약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모든 자금 유입의 오 퍼센트만 차지한다고 가정하면 어떻게 될까요? 백사십팔조 달러의 오 퍼센트면 칠 점 사조 달러입니다. 이 중에 보수적으로 이십 퍼센트만 들어온다고 생각해도 일 점 사팔조 달러예요. 여기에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옵니다. 바로 시가총액 배수인데요. 시가총액 배수가 뭔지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학교 매점에서 빵을 판다고 해봅시다.
빵이 백 개 있을 땐 천 원이에요. 근데 빵이 다섯 개밖에 안 남았을 때 사람들이 갑자기 몰려들어서 빵을 사고 싶어 하면 어떻게 될까요? 빵의 가격이 훨씬 더 올라갈 수 있겠죠. 현재 엑스알피의 시가총액 배수는 백 배에서 육백 배 사이입니다. 일 달러를 엑스알피 사는데 쓰면 시가총액이 백 달러에서 육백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걸 일 대일 비율로 계산해도 삼십 달러의 엑스알피죠. 시가총액 배수가 이십오 배라고 본다면 한 개의 가격은 육백이십이 달러, 오십 배라면 천이백 달러, 백 배라면 이천오백 달러까지 엑스알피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비보파워 소식입니다. 비보파워가 리플의 지분을 일억 달러 매입해서 사실상 엑스알피 한 개당 영 점 사칠 달러에 사는 효과를 얻었다는 거죠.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돼서 조금 더 찾아봤습니다. 비보파워는 엑스알피를 직접 사는 게 아니라 비상장 리플 회사의 지분을 사는 겁니다. 리플은 약 사백십억 개의 엑스알피를 갖고 있죠. 엑스알피 총 공급량의 약 사십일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이 거래는 리플이 보유한 엑스알피의 현재 시장 가격 약 천삼백오십억 달러어치가 아니라 훨씬 낮은 가격에 협상된 회사 가치 약 백구십억 달러로 계산하고 산 겁니다. 백구십억 달러를 사백십억 개로 나누면 엑스알피 한 개당 영 점 사칠 달러예요. 시장에서 이 달러 넘게 거래되는 엑스알피를 영 점 사칠 달러에 사는 효과를 본 거죠. 이해가 잘 안 되시나요? 예를 들어서 사과 농장이 있다고 해봅시다. 이 농장에 사과가 사백십 개가 있어요. 시장에서 사과 한 개에 삼 달러에 팔리고 있는데 이 사과의 그럼 전체 가치는 사백십 개에 삼 달러를 곱하면 되니까 천이백삼십 달러겠죠. 근데 농장 주인이 농장 지분을 백구십 달러에 살 수 있다고 해요. 제가 그걸 사면은 사과 한 개당 영 점 사칠 달러에 사는 거랑 똑같습니다. 시장에서 삼 달러로 직접 사는 것보다 훨씬 싸게 살 수 있는 거죠. 비보파워가 한 게 바로 이겁니다. 일반 투자자들은 왜 이렇게 할 수 없을까요? 일반인은 거래소에서 시장 가격으로 엑스알피를 사야 되죠. 비보파워는 리플 회사의 지분을 직접 협상해서 산 겁니다. 우리 같은 일반인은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아마 다른 회사들이 이 기사를 보고 우리는 왜 이런 생각을 못했을까? 우린 뭘 하고 있었던 걸까? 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리플 회사의 가치가 약 백오십억 달러란 정보를 봤는데 지금 백구십억 달러로 비보파워가 산 거면은 몇 주 만에 또 사십억이 올라간 겁니다. 시 소송이 끝나면서 지금 리플 회사의 가치가 계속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리플이 주식 상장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엄청나게 오를 겁니다. 이제 리플의 레일 파이낸셜 인수 소식입니다. 소송이 끝났고 엑스알피가 다음 상승장을 준비했습니다. 리플이 이천이십오 년에 약 삼백육십억 달러를 처리할 것으로 예상되는 레일 파이낸셜을 인수하려고 합니다. 레일 파이낸셜이 무슨 회사냐면 글로벌 기업 간 스테이블 코인 결제의 십 퍼센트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회사가 십 퍼센트를 처리하고 있다는 건 상당한 거죠. 이제 그 모든 게 리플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스위프트, 에스이피에이, 전 세계 다른 결제 시스템이 연결되어 있죠. 정말 훌륭한 인수가 될 겁니다. 리플이 왜 이 인수를 진행하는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미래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은행과 기관들이 우리 정말로 블록체인 기반 시설이 필요하다고 몸소 느끼고 있죠. 똑똑한 은행들은 이미 알고 있었고 한동안 준비해왔지만 많은 규모의 중소기업 은행들은 정말로 규제를 기다리며 손 놓고 있었거든요. 이제 미친 듯이 몰려들 거고 오늘날 세상에는 블록체인 기반 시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직 리플, 서클 같은 거대 기업들이 이 기반 시설을 차지하려고 지금 눈에 불을 켜고 있죠. 새로운 화폐 시대에 기반 시설을 차지하는 회사가 세계 일 위 기업이 될 수 있으니까요. 여기까지 함께 하신 구독자 여러분, 이제 진짜 돈이 되는 핵심 정보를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로고 혹시 아시는 분이 있나요? 사실 이 로고는 이 자체보다는 로고 위에 인물 사진이 있어야 더 익숙하실 겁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그 폭발적인 상승에 선봉에 서 있는 존재, 바로 트럼프 가문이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로고입니다. 거대한 사이클이 휘몰아치기 전 저평가된 코인을 선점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설계 중인 그 은밀한 계획을 바로 확인하시죠. 참고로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암호화폐에 친화적인 대통령이죠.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까지 하면서 전략적으로 암호화폐를 모아서 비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현재 트럼프 일가 측에서는 비트코인 최고의 사업에 손을 뻗었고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회사까지 설립했습니다. 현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는 트럼프의 아들들이 자리 하나씩 하나씩 차지하면서 성과를 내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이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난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수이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렇다면 지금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선 당시 이 미터에 가까운 키로 아버지 옆에 서면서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됐던 그 청년, 기억하시나요? 현재 십구 세로 뉴욕대 스턴 경영대학에 재학 중인 배런은 이미 젊은 세대 사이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Barron. Oh, look at this. Hey, you're pretty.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형들이 걸어온 부동산과 정치의 길이 아닌 완전히 다른 영역을 선택했다는 것이죠. 바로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트럼프 가문 최연소 자녀가 직접 관여한 프로젝트, 과연 무엇일까요? 가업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슬슬 감이 오실 텐데요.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더 중요한 건 트럼프 가문의 공식 암호화폐 프로젝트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여기에 배런의 역할이 공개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만약 트럼프 행정부의 친암호화폐 정책과 월드리버티의 자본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면 미국 투자자들의 관심이 한 곳으로 집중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 당연히 늦겠죠. 투자 시장이 사실 그렇게 만만한 시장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미국 대통령이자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한 트럼프, 그 트럼프의 막내 아들이고 트럼프가 만든 암호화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회사의 고문이자 트럼프에게 잘 보이기 위한 암호화폐 회사들이 당연히 줄을 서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 시장에서 이 코인을 기다리고 있고 향후 주목받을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 당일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정말 말 그대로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셨다는 것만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인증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 코인의 정체를 궁금해하실 테니 고정 댓글에 현재 문자 보내기 링크 아니면 설문 작성 링크, 링크 두 개가 있죠. 문자가 편하신 분들은 문자 보내기 링크를 눌러주신 뒤 자동 작성된 내용은 모두 지우고 코인보도국 배런 이렇게 일곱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기 말고 설문 작성이 편하신 분들은 설문 작성 링크를 누르셔서 설문 작성해주신 뒤 제일 아래에 코인보도국 배런 일곱 글자 정확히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확인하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까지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배런코인 금액이 굳이 크지 않아도 됩니다. 십만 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은데 앞에서 말씀드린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